5월달인데 벌써 날씨가 이렇게 덥네요. 어제 윤석열 신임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오늘 우리 공공운수노조와 정의당 배준규 원내대표가 함께 진행하는 기자회견이 첫 번째 기자회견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좀 오늘 기자회견 내용이 굉장히 우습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발언할 이 세 군데 현장 우리 노조 대표자 동지들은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공공기관의 비정규직을 제로화시키겠다, 공공기관의 정규직 전환하겠다 라고 정부에서 약속했고 또 그것을 회사와 이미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정잡배도 아니고 정부가 합의하고 공사가 합의했는데 대통령이 바뀌니 그거 안 할 수도 있다. 대통령 생각이 바뀌면 취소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와서 설마 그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겠느냐. 정부, 한 나라의 정부가 대한민국의 정부의 용역을 받아서 정부의 일을 수행하는 공공기관이 이런 짓을 설마 하겠느냐 생각하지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나는 대한민국이라서 오늘 이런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정부에게 말씀드립니다. 정부가 약속했던 일, 그리고 공사가 노동자와 노동조합과 합의했던 거, 정권이 바뀐다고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지 마십시오. 시정잡배나 하는 짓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취임식 일말에 기대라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듣고 찾아봐도 대한민국의 1000만이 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과 이들의 고용 안정과 이들의 열악한 노동 조건을 해결하겠다는 말은 단 한마디 말도 없었습니다.